미안해, 얘들아. 항상 느끼는 마음, 돌아서면서 흐르는 눈물. 저의 혼자 외침만으론 너무나 힘이 부족합니다. 이 아이들에겐 당장의 치료가 필요하고 더러운 밥이 아닌 사료가 필요하고 구정물이 아닌 깨끗한 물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정기 멤버십 가입과 계좌 후원으로 아이들에게 쉴 곳을, 아픈 곳에 치료를, 따뜻한 밥을 먹일 수가 있습니다. 정말로 많은 일을 하는 건 정부도 단체도 아닌 우리 개인들입니다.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, 더 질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우리들의 외침이 외침으로 끝나지 않도록 현명한 후원으로 지금 아이들의 손을 잡아주세요.